제가 이제 송영길 신당 쪽은 원래부터 <clears throat> 그 우리 변희재 대표가 이제 관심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조국 신당에 버금가는 또는 조국 신당보다는 좀 적긴 하겠지만 소나무당이 힘을 엄청 내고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까?
전 뭐 개인적으로 조국 신당보다 더 앞서갈 거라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이게 아까 말한 지역 기반하고 지역 기반의 지역구 공천자가 나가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클 겁니다.
앞서갈 수 있다. 예. 예.
조국 신당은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바닥 뿌리가 없는 거죠.
그러면 지금 출마하겠다는 분들도 실제로 좀 줄을 서거나 좀.
호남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민주당이 이번 주에 호남에서 16%가 떨어져서 갤럽 조사 부분으로, 그리고 오늘 순천 터지면서요. 실제로 민주당에 대해서 호남에서는요, 무소속을 굉장히 많이 지지한 적도 있었고, 2016년도 같은 경우는 그냥 안철수 쪽을 확 밀어본 적도 있었고, 그냥 민주당만 맹목적으로 찍은 적이 별로 없어요, 호남에서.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다자간 경쟁이 돼버렸거든요.
네.
거기서 골라 들어갈 거기 때문에 저는 송영길 소나무 신당이 호남에서 굉장히 큰 성과 올릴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송영길 전 대표가 지금 현재 보석으로 풀려나느냐 아니냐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보석 신청을 했는데 일단은 보석으로 선거 때문에 석방된 사례가 두 번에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구속이 돼 있었는데 나 출마니까 석방하려 해가지고 두 번의 석방 사례가 있었고, 이 법리적으로 송 대표한테 유리한 거는 구속되고 출마 준비한 게 아니고 이미 구속되기 전부터 정당 창당을 준비해왔던 기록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참정권 침해하는 거다, 재판부에.
예.
그래서 법리적으로는 충분히 석방될 가능성이 있다.
그 결정은 언제쯤 납니까?
내일 보석 심리를 하는데 3월 6일 날 보석 심리는 한 번 해놓고 판사 마음이에요.
예.
판사 마음인데 오늘 송 대표가 분명히 총선 얘기를 꺼냈기 때문에 최소한 3월 뭐 중순이나 이거 결정해 줘야죠. 뭐 4월 넘어가면 이제 선거 기간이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보석 인용 여부에 대해서는 노희 변호사.
글쎄요. 저는 솔직히 그렇게 썩 전망이 밝다고는 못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분위기가 좀 그렇죠.
아, 쉽지 않은데
쉽지는 않다.
예, 예.
이제 논리는 있다 이거죠. 논리는 있는데 그거 안 맞겠습니까? <laughs> 그 정권에서.
만약에 보석이 되면 효과가 있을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보석을 해주면 그런데
일단 나오면서 또 다른 이제 본인이 대안으로서 이렇게 이제 나오는 장면이 있으면은 난 그건 효과가 있을 걸로 봐요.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제가 아까 이제 조국 신당이 만약에 어떤 선거운동 기간 들어가 가지고 지역 출마자가 없으면 어디 가서 유세를 할 거냐. 유세장이 없는 거거든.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그 뒷심이 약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대책 세워야 될 거다. 내가 이거는 권고를 드리지만은 여기서 소나무당이 그런 면에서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내가 처음부터 광주 지역구 출마로 하고 뭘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선거에 맞춤식에 작더라도 그게 나오면 일단 유세장이 있는 거야. 이게 다른 거라고.
일단 호남은 전 지역구 출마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응?
그래서 이제 지금 조국 신당이 이렇게 돌풍을 일으키고 소나무당이 어떻게 되겠느냐고 하니까 질문으로 올라오는 또는 댓글로 의견 주시는 분들은 무슨 소나무당이야, 소나무당 3% 하겠어? 조국 신당으로 다 몰아야지, 이런 의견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약간 먼저 나가지만 앞으로 정치가 총선까지 정확하게 이제 35일 정도, 한 달 좀 넘게 남았는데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도 좀 관심 가지고 보시면요.
아니 근데 지난달 리얼미터 조사에서 송영길 신당 만들면 지지 의향이 34%가 나왔어요. 호남에서.
호남에서 34%, 예.
호남 34% 나왔어요. 예.
그런 거를 이제 보면 지금은 설마 그럴까 하는데 이제 깊이 관여하고 있는 우리 변희재 대표 그리고 주변에서 보시는 전문가들은 그 바람이 만만치 않을 것이다 라는 전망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잘 보시고요. 결국 그렇게 뜨면 조국 신당과 송영길 신당 그리고 뭐 K정치연합이 조국 신당, 송영길 신당과 손을 잡는다 이런 상황이 오면 이제 총선 구도가 굉장히 넓어져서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좀 더 많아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합니다.
아니, 저는 조금 걱정되는 게 어떤 분이 저보고 송영길 나오는 게 싫으냐 그랬는데 안 싫어요.
예.
저는 되게 좋은데 제가 걱정하는 거는 이제 하나예요.
예.
지금 보수적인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그냥 국민의힘의 위성정당만 찍으면 돼요. 그러니까 표가 다 그냥 그쪽으로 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려지는 표가 없는데 진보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비례표를 찍을 때는요.
예.
민주당으로 표가 갔다가 그 나머지 짜투리들이 다 버려지죠. 조국 신당에다가 찍었다가 또 나머지 짜투리들이 버려지죠. 소나무당에 찍었다가 또 짜투리들이 버려지죠. 그 다음에 또 K 정치혁신에 또 찍었다가 만약에 이제 생기면 또 짜투리들이 버려지죠.
정치연합, 예. 예.
그러니까 버려진 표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게다가 또 진보에 뭐 했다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예.
그리고 아까 이 호남에서 지금 지역구 내신다 그랬잖아요. 소나무당이. 민주당하고 또 갈라먹을 거잖아요. 그럼 또 그 표들이 또 다 찢어지고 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국민의힘은 다 한 표로 그냥 다 가니까 다 버려지는 표들이 없는데 이 진보나 이 민주당이나 이런 쪽들은 다 버려진단 말이에요. 그럼 결과적으로는 다 이쪽으로 가버리게 되면 나는 그게 너무 아깝다는 거예요. 지금 분위기도 너무 안 좋은데.
아니 그렇게 이제 사표 심리가 이제 자극될 수 있다는 말씀인데 오히려 지역구 선거에서는 호남이 그런 어떤 위험성이 제일 적은 지역이죠.
예.
이제 국민의힘이 당선될 가능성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 부분이 있고 연동형이라는 제도의 특성은 이런 사표 방지 심리를 막기 위해서 설계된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표가 설령 분산이 된다 하더라도 일단은 원내 진입 자격은 3% 이상 정당만 돼 있기 때문에 나머지 그것도 못 받는 당이 있다면은 진입 자체가 안 돼요. 그러나 3%라도 받으면은 원내 자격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사표가 생길 가능성이 별로 없죠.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가 왜 연동형을 결정했고 수용했느냐는 기본 취지를 수용한다면 믿고 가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그런 거에서 시민들이 전략 투표를 다 해주실 거라고 난 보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제가 제안하고 싶은 거는 그냥 가급적이면 진보적인 성향을 가지신 분들끼리 당끼리 그냥 합치자는 거예요. 그래서 소나무당하고 K정치혁신연합하고 자꾸 합치고 가급적이면 다 그냥 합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렇지.
이쪽 사람들끼리.
복잡성은 덜 들겠지.
사실은 이제 이 조국 신당도
예,
그렇게 될 수 있겠죠.
그렇고 소나무당도 원래는 민주당 중심의 비례연합으로 들어가겠다고 했는데 민주당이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합치고 저는 그리고 의원들을 한두 명이라도 이번에 선거 안 나가시는 분들 있으면 꼭 여기 좀 모셨으면 좋겠어요.
네, 안 받아서 바깥에 있는 거거든요, 이거.
근데 좋은 말씀이고요. 제가 이제 듣기로는 소나무당이 내일 이제 창당대회를 하잖아요. 창당대회 할 때 정치적 제안을 하는데 민주당이 지금이라도 송영길 신당과 손을 잡고, 아니, 송영길 신당과 손을 잡고 큰 판에서 국민경선 하자.
우상호 의원이라도. 예.
지금 이렇게 가면 안 된다라고 제안은 할 것 같고요. 근데 그 제안이 거절될 가능성이 90%다. <laughs> 그러고 나서 독자 노선을 간다. 그만큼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방식이 문제가 있고 이렇게 해서 총선 정면 돌파할 수 있느냐 걱정을 하고 있다고는 들었는데요. 자, 이 말은 결국 그만큼 정권 심판론에 대한 국민들의 여망이 여전히 높다 이렇게 반영하고 있는 거죠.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